안 됩니다. 네, 그러면 안 돼요.
자, 지금, 네.
네.
아, 선수 간의 몸싸움이 펼쳐지고 있는데, 예, 예.
김한윤 선수도 그러면 안 되고요. 네, 그러면 안 되죠. 지금은 첫 번째는 이청용 선수 잘못입니다.
자, 이청용 선수가 이제 헤딩을 하는 과정에서 마치 날라차기를 하듯이 그런 자세가 나왔는데, 자, 볼까요?
네. 그렇죠. 네.
자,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좀, 예.
네.
아, 좀 다리에, 예, 맞았어요.
자, 네, 아직
네.
갈 길이 먼 이청용 선수거든요. 좋은 것을 배워야 됩니다.
자, 김태형 선수가, 예, 쓰러져 있는 상황이고, 자, 글쎄요. 네, 이런 상황은, 자제를 해야 되겠죠.
네. 같은 동업자 정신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벌어졌던 여러 가지 상황들, 본인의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그런 또 남자다움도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은 이청용 선수 잘못이에요.
그렇습니다. 다른 각도인데.
네.
아, 지금 완전히 다리가 들어갔거든요.
자, 오른발이 완전히 2단 옆차기가 들어갔거든요.
네. 아, 이런 상황은 아니죠.
퇴장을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레드카드 들어옵니다.
네.
자, 이거는 이청용 선수 개인적으로는 치명적인 거예요.
그렇죠. 본인의 그렇죠. 다음 경기, 마지막 경기도 뛰지를 못하고 지금 우승이 눈앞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자, 이런 부분은 이건,
아, 이거는 이청용 선수 팀뿐만 아니라 본인의 명예에도 먹칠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2대0 뒤진 상황이고, 남은 시간이 지금 한 30분 넘게 있기 때문에 서울로서는 충분히 만들어갈 필요가 있는데,
네. 충분히 할 수 있는 됐을 텐데, 네. 이거는 대표 선수다운 행동이 아닙니다.
자, 이청용 선수, 이것은 정말 팀에게도 커다란 손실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어쨌든, 아, 그리고 김한윤 선수에게도 옐로우 카드. 자, 그리고 몸싸움이 있었기 때문에.
자, 물론 선수들.